된다고? 교만해가지고 귀신이 되는 거야. 귀신으로 다 가버려요. 그리고 귀신은 몸을 못 받으니까 인간으로 다시 올 수 있어 없어? 영원히 올 수가 없는 거야. 그래, 귀신으로 갈 뻔하다가 지구로 온 사람들이 요 사람 1%야. 그럼 왜 인간으로 왔느냐 여러분은? 그 1%에 해당돼. 그리고 그 1%는 다시 내 몸을 한 번 더 준다면 세상에 와서 복을 지어가지고 내가 더 나은 데로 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습니다. 그래? 진짜 그래 할 거예요? 정말 그렇게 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 나한테 몸을 주세요. 근데 아니 석고대죄 할 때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해서 줬더니 오니까 아나무인이야 그냥. 언제 내가 그랬냐는 거야? 나는 천년만년 이 땅에 있을 건데 이러고 있어요. 그런데 시간은 총알같이 가버려요. 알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은 반드시 또 여러분들은 해당이 안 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은 석고대죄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근데 허경영을 모르는 사람들 석고대죄 해야 돼 안 해야 돼? 그 앞에 딱 가면은 그래 네가 한번 기회 달래서 인간의 몸을 줬더니 하고 온 짓거리라고는 넌 안 돼. 다시 귀신으로 가버리는 거야. 알겠습니까? 이 90%가 귀신으로 가고 동물로 9% 정도 가. 이거는 살아있을 때 동물을 무진장 좋아한 사람들이야. 에? 알겠죠? 사람한테는 밥 한 끼 안 주면서 동물한테는 있는 대로 그냥 투자를 해. 그다음에 이해가죠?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 있다고. 그 다음에 요거 1%는 인간으로 오는 거야. 이 사람들은 행운이야. 알겠죠? 네. 요 사람들보다 더 행운이 누구야? 0.01%는 백궁으로 가는 사람이야. 이게 허경영을 만난 거야. 그래서 이 탈종교와 탈이념과 탈국경시대의 세계 최고 대통령이라는 자가 국수주의를 주장하고 있단 말이야. 외교정책이야 이게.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람 비 안 맞춰주다가는 큰일 나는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렇게 해야 허경영이가 나타날 때 유리해. 알겠죠? 그 다음에 아베는 극우주의야. 에? 북한하고 단교야. 맞아 맞아요? 좌파 없어. 무조건 중도 없어. 우파야 그냥. 극우파야. 저 사람 아버지가 바로 일본을 미국을 공격했던 사람들이야. 맞아 맞아요? 한반도를 쳐들어왔던 전범의 우두머리의 자손이야. 최고 전범, 사형을 받아야 될 최고 전범의 손자야, 손자. 맞아 맞아요? 그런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극우주의야. 외교가 극우 외교야. 알겠습니까? 엄청난 돈을 미국에다 퍼주는 거야.
알겠죠? 네. 골프 칠 때요, 아베 손을 자세히 보세요. 아베. 어떻게 하면 저 트럼프한테 져줄까? 그거만 연구하고 앉아. 대단한 사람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이걸 혹시 잘 날라가지고 트럼프를 떨어뜨리면 이건 또 군수 무기가 더 올라가네, 또 값이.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하든 비실비실 전법을 써야 돼. 져주고 막 그냥 뭐 이렇게. 맞아요. 외교의 전문가야 내가. 알겠습니까? <laughs> 그래. 그러니까 이 사람은 극우 외교에 아주 능수능란한 사람이야. 그래서 문재인은 중도, 문재인은 좌로 갔다가 우로 갔다가 왔다 갔다 정신이 없다. <laughs> 트럼프 만날 때는 우, 중국에 가면 좌, 막 여기저기 종횡무진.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쁘기까지 해. 그죠? <laughs> 그러니까 나는 방향 감각이 뚜렷한 해야 우리가 성공하는데, 아, 어떻게 보면 이쁘잖아. 그래 안 그래요? 여기 갈 때는 여기, 여기 갈 때는 여기. <laughs> 그러니까 나중에는 난감한 거야, 난감. 그 난감한 건 누구한테 주냐? 국민한테 앵겨버려. 알겠죠? 그래서 이런 여기에 한반도의 위기가 있는 거야. 맞죠? 한반도 위기가 있는데 한반도는 행운아야 아닙니까? 누가 왔어요? 신인이 왔단 말입니다. 맞아, 맞아. 알겠죠? 오늘이 1103회요. 1103회인데 빼빼로 데인데 여기가 빼빼로가 있긴 있네. 그죠? 요 빼빼로 데이가 세 번 있다는 거예요. 세 번. 세 번 있으면 내가 대통령이 된다는 거지. <laughs> 예. 그런 것 같아, 안 같아요? 그래요. 자, 이래서 지금 시대가 이런 시대라서 여러 가지.